안녕하세요. 4월 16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 기뻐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인데, 그냥 항상 기뻐할 수 있게끔 우리들의 마음을 그 기쁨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기뻐할 수 있는 삶과 또 실망하면서 걱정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해주셨습니다. 우리들은 당연히 누구나 다 기뻐함을 선택하며 기뻐하며 살아가고 싶죠. 그런데 이렇게 잘 되어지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 때문입니다. 죄. 죄가 있는 삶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죄가 있는 삶에서 기쁨을 갖는 이유는 기쁜 척 또 착각을 하면서 살아가죠. 우리들이 이 삶에서 내가 기뻐함을 선택하고 그 기뻐를 기쁘면서 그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죄를 없이 하는 삶, 곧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갈 때 내 삶에서 죄들이 없어지는, 깨끗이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삶에 기쁨이 없습니까? 기쁨을 가지지 못합니까? 그러면 날마다 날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무엇을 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기쁨이 없는 삶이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이 기쁨을, 죄들을 없이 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들은 어떤 것에든지 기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거룩한 삶, 깨끗이 하는 삶, 하나님의 의를, 거룩함을 우리들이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의와 이 거룩함을 알지 못하면 깨끗이 할 수 없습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내 삶에 분명히 죄악된, 잘못된, 더러운 것이 있는데 그것을 거울을 보고 아니면 나보다 더 내가 갖고 있는 그러한 의로움과 그러한 깨끗함을 비교할 수 있는 그 비교 대상이 있을 때, 그 앞에 설 때 나의 수준을, 나의 깨끗함을, 나의 더러움을 알 수 있게 되어지죠. 그것이 바로 그 대상이 하나님의 의고 거룩함입니다. 사람의 눈에 이렇게 봤을 때는 깨끗해 보이고 의로운 것이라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 앞에 비교할 때는 정말로 부족하고 또 깨끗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우리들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을 바라볼 수 있는 삶이 얼마나 축복이겠습니까? 그냥 사람이 말하는 도덕적인 것들을, 옳은 것들을 선택하는 그 정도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거룩한 지경까지 이르러서 정말 그 거룩함 때문에 그 거룩함을 이루어 가고자 또 그 거룩함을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 일이, 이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을 알 수 있고 보게 되어지고 사모하는 것이 내 의지로 되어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곧 나를 거룩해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어져서 감사하고 기뻐하게 되어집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거룩함을 삶에서 우리들이 체험하기 때문에 진정한 기쁨이 있습니다. 물론 고통과 아픔이 있죠. 왜? 하나님의 의를, 거룩함을 하나님께서 가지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리들의 죄된 성품은, 이 죄된 마음들은 고통을 받습니다. 하나님과 대항을, 어떻게 싸움을, 그 선한 것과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 생각들, 내가 살아온 것들, 내 악들이 그 선과 부딪혀서 충돌을 일으켜서 내가 혼란스럽고 또 고통하며 신음하면서 살아가지만 내일, 오늘과 내일이 분명하게 다른 것은 또 내가 항복함으로 그 하나님의 선에 내 가진 악들을, 내 생각들을, 내 것들을 포기하게 되어짐으로 평화를 누리는 하나님의 것이 온전히 나를 지배하여서 평화를 누리게 되어지는 이 삶, 이 축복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삶에서 누릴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주 소중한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기뻐하십시오. 무엇으로 기뻐하십니까? 내가 내 삶이 거룩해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것을 알지 못하고 또 느끼지 못하신다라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하나님이 어떠한 의를, 하나님이 어떠한 거룩함을 원하시는가를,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 수 있는지, 또 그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나아갈 수 있는지 나의 마음을, 나의 상태를 점검해 보시면서 내 더러움들이 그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 비춰지고 깨달아져서 애통해하며 슬퍼하며 하나님의 의 때문에 괴로워하는, 그래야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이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말씀은 레위기 20장, 시편 25편, 전도서 3편, 디모데전서 5장의 말씀입니다. 말씀 가운데서 레위기 20장 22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20장 정말 무서운 말씀인데요. 죽이라 라는 말씀이 계속 반복이 되어집니다. 그냥 놓아두지 않고 그들을 죽이라라고, 곧 죄를 범하는 모든 사람들, 특별히 불순종하는 자녀를 어떻게 합니까? 처벌하라고, 죽이라라고 말합니다. 자녀. 그렇죠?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쫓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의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예, 그 하나님의 24장 말씀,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너희를 거룩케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인도하여 낸 하나님, 거룩한 여호와이기 때문에 너희들도 거룩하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들어가거든 여러 가지 이러한 악들을 범하지 말고 내가 명하는 규례와 법도를 지켜라. 그래야지 그것으로 인하여서 토하지 아니하리라. 그 땅에서 너희들이 내어 쫓김을 또 죽임을 당하지 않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의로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 우리들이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 사람들을, 그 이미 있었던 사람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을 쫓아내셨습니다. 그 땅이 토해냈습니다. 왜? 그 모든 일, 악을 행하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잘못된 풍속을 그들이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쫓아냈고 하나님의 존전 앞에 하나님의 피조된 이 땅, 이 지구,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곳에는 절대로 악이 거하지 못합니다. 반드시 죽임을 당하고 멸절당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거하는 죄악이 가득한 그 사람들을 어린아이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다 멸절하라고 했습니다. 왜? 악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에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분명히 말했습니다. 너희들에게도, 너희들이 이 악을, 그들이 가졌던 풍속, 그 악을 행하는 그러한 문화를 갖게 되어지면 너희들도 마찬가지로 쫓아내면 그 땅이 너희를 토하게 내어진다고. 이 말씀은 내가 너희를 버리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에 들어갈 때 모든 사람들을 멸절시켜야 했습니다. 악을, 조그만 악이 생길 수 있는 그 근원을 차단을 했어야 되죠. 멸절시켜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살려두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을, 몇몇 부류들을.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자그마한 악의 근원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규례와 법도를 벗어버리고 그들의 풍속, 그들의 문화를 쫓고 또 이방 여인까지 데리고 와서 이방 신을 섬기면서 그들이 살아왔습니다. 결국에 그들은 쫓겨났죠. 쫓겨났습니다. 자, 하나님의 거룩함 참으로 얼마나 얼마나 깨끗하고 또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하나님의 거룩함을, 하나님의 의로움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 두려움을 갖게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불순종한 자녀, 예를 들자면 불순종하는 자녀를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죽이라고 말합니다. 죽이라고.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악과 죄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방치합니다. 어쩔 수 없다라고.
지금 교회 안에서도 목사나 장로님들 아니면 교회를 다니는 그 성도의 가정에서 그 자녀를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 조그마한 불순종하는 거 하나 보면서 그것을 심각하게 생각하며 그들에게 순종할 수 있게끔 사랑으로서 때로는 공의로서 그 자녀를 가르치는, 그 악을 전혀 존재하지 않게끔 선이 가득한 하나님의 의로움이 가득한 가정을 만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가정뿐만이 아닙니다. 삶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생각해서 온전히 모든 것에 깨끗하고 일절 죄가 거하지 않도록 정말 내가 내 삶에서 내 생각에서 내 마음에서 조그만 악이라도 생겨질 때 그것을 슬퍼하면서 애통해하면서 또 그것을 증오하며 미워하면서 그것을 씻어내고 거룩해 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를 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이것은 마땅히 성도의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거룩함을 아는 사람이라면 그냥 허투루 하루하루를 대충 살아갈 수가 없죠. 조그마한 것, 매사 어떤 것 하나에도 하나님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의가 생겨질 수 있도록 나를 깨끗이 하고 내 가정을 깨끗이 하고 내 교회를, 우리들의 삶을 깨끗이 하는, 악에 대하여서, 더러움에 대하여서, 불순종에 대하여서, 거짓에 대하여서 그냥 넘어가는 그러한 삶은 크리스찬의 삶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조그마한 악에도, 불순종에도, 더러움에도, 거짓에도 분노하면서 내 자신에게라도 그러한 것이 있다라면 그것을 꺼내어서 정말 씻고 씻어 정하게 되어지기를 하나님의 은혜로 내 삶에 더 이상 이러한 악이 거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구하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완벽하진 못합니다. 하지만 그 완벽의 수준이 사람마다 생각하는 수준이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clears throat> 완벽의 수준을 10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을 때 하나만 가진 것도 완벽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9가지를 다 해야지 완벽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을 각각 개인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날마다 날마다 그 하나님의 의와 거룩함을 더 발견해내지고 더 깨달아져서 그 완벽함에 이르러 가는 사람이 아닌 신의 성품에 참여하여 살아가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오늘 하루 우리들이 살아갈 때 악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거짓, 불의, 탐욕, 이러한 것들이 내 마음에, 내 삶에, 내 자녀들에게 있는가를 점검해 보면서 그러한 것을 발견하게 되어지면 그냥 넘어가지 말고 그것을 씻어내는, 거룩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